여기 고래 구간에서 이제 테일즈 스킵인데 다시 어, 여기가 조금 감이 필요해요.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여기는 아, 아까 좀 성공한 거 못 보여드렸는데 여기서 또 버그가 일어나겠지. 그렇지. 저 스킵 성공하고 나면 어디까지 가니? 와, 하늘! 바다 밑에 하늘이 있어요, 여러분. 신기한 게임. 바다 밑에 하늘이 있어요. 신기하죠? 갓겜. 진짜 렌더링 갓겜. 바다 밑에 하늘이 있어. 이번에는 이제 길이 되어 있겠죠, 로딩이? 그렇지. 용궁, 와, 용궁. 근데 저 버그 쓰고 나면은 꼭 게임이 저 버그가 걸리더라고요. 일단 이것도 설명을 좀 드리기 위해서 어, 앞에 목숨이 있는데 일단은 안 먹고 요것만 먼저 해볼게요. 일단 여기서 테일즈로 날아오릅니다, 위로. 날아올라서 여기서 이제 최대한 길게 점프를 해서 천장 안 박게 해야 돼요. 이게 보이지 않는 천장이 있거든요. 거기 안 박아야 됩니다. 하나 날아가고 한 번 더 날아가고. 어, 짧다. 아, 짧아! 살짝 짧았다, 이거. 아, 좀 더 높게 낼걸. 살짝 짧았네. 아, 이러면 다시 해야 되잖아, 여기서부터. 아, 살짝 짧았다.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이게. 저도 자꾸 실수하는 부분이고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여기가. 이게 넥젠도, 넥젠은 근데 스킵이 어려운 게 좀 여기 다 몰려 있어요. 앞에, 앞에 좀 다 몰려 있어서 <laughs> 판정. 그니까요. 여, 연애, 연애 떨어졌는데 죽는다니까? 이게 넥젠이 좀 그래요, 이 게임이. 판정도 조금 좀 그렇고 여러 가지 말 많은 게임이긴 한데 이렇게 올라왔고 일단 다시 아니, 카메라. 오케이. 여기서 점프. 살았어요. 일단 살았어요. 살았고, 자, 이렇게 오는 거거든요. 천장에 나, 이게 보이지 않는 천장에 부딪히면 죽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천장에 안 부딪히게 조심을 해주면서 가야 돼요. 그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게임은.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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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진짜 못 넘어가네, 이걸. 어, 저거 되게 어렵다, 저기가. 응. 일단 라이프 먹어야겠는데, 한번. 저걸 못 넘어가네. 아. <laughs> 원리 이해해요? 근데 어차피 좀 보이지 않는 것 때문에 좀 어렵잖아요, 이거 원래. 근데 안 보이잖아요, 이게. 원리는 알아도 약간 감이 좀 필요하잖아요. 천장이랑 요게 보이지가 않으니까 이게 그 뭐지, 보이지 않는 벽이 좀 있잖아요, 얘네가. 원리는 아는데 그 보이지 않는 벽 때문에 조금. 아무튼 테일즈님 안녕하세요. 저분이 넥, 이, 이 게임 잘하세요. 이 게임은 원래 저분이 잘하십니다. 저분이, 어, 저분이 이 게임 되게 잘하세요.
아, 아. 아, 천장 박았어. 잠깐만, 천장 박았어, 이거. 아, 천장 박았어. 아, 천장 박았어. 아, 천장 박았어. 네네네, 그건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소리 안 듣고 하고 있었어요, 지금. 귀 아파가지고. 이어폰이 좀 제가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오래 끼고 귀가 아프더라고요.
Jump! Tails, go ahead and push the gate switch so he doesn't get out.
아, 저거는 보이지 않는 천장 박아가지고. 맞아요, 맞아. 안 그러면 극강화예요. 네. 이게 날다가 지치면은 그냥 속도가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이 게임 특. 안 부리셨고. 아, 나 너무, 너무 밑으로 갔는데? 됐다. 일단 됐고, 하나. 문제는 여기인데. 자, 여기서. 됐다. 아, 이렇게 넘어가면 됩니다. 됐다. 아, 드디어 됐다. 아, 힘들어.